그리고 정말 멋지게 지금 가족 사업으로 진행하고 계시는 리더님이십니다. 우리 조슬기 리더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화이팅!
네. 잘 들리시나요? 네.
네.
잘 들려요.
아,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저 화면 공유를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네. 저희 또 최애 제품 10가지를 꼽으라고 하셔서, 네, 이게, 아, 먼저 제 소개, 네. 청주에서 사업하고 있는, 네, ABO 조슬기입니다. 네, 암웨이 나의 최애 제품 10가지를 꼽으라고 하셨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왜냐면, 네, 모든 제품이 너무 좋고 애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러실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처음에 양유희 리더님께서 물어보셨잖아요. 사업이 먼저였냐, 제품이 먼저였냐. 저는 네, 제품이 좋아서 사용하다가 이렇게 또 사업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암웨이는 정말 질 좋은 제품과 환경까지 생각해서 그런 만드는 회사잖아요. 직접 제조하고 생산까지 하기 때문에 이제 더 믿음이 가고 또 매니아가 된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또 시대에 발맞춰서 또 계속, 계속 새로운 신제품이 나오니까 또 사업에 많은 도움이 되고, 그래서 이제 제품에 대한 먼저 신뢰가 생기면서 신뢰가 생기니까 뭐 여러 가지 막 제품 고르느라고 고민할 필요가 없죠. 네, 그래서 좋은 것 같고, 이제 정말 앞으로 해야 될 일은 저와 같은 매니아를 많이 만드는 것. 네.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사업을 확장하는 거, 그것만 남았는데요. 이게 순위를 매겨서 저는 순서를 정하진 않았거든요. 네, 그냥 뭐 이게 1위부터 이게 뭐 이렇게 순서는 아니고 그냥 네, 이렇게 뭐라고 하나, 제가 생각나는 대로 좋은 제품대로 마지막에 나왔다고 그 제품이 뭐 제일 좋은 것도 아니고 처음에 <laughs> 나왔다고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제품은 네, 저의 첫 번째 제품은요. 이게 너무, 네, 클릭하면 넘어가는 건가? 네. 암웨이 퀸과 인덕션 레인지를 이걸 따로 둘 수가 없어서 같이 이렇게 묶었어요. 이제 퀸 같은 경우는 정말 저도 이제 요리를 못하는데 이 퀸을 만나면서부터 정말 특별한, 정말 빵은 정말 그냥 제과점에서 사 먹고 쿠키나 이런 거는 집에서 만드는 거는 정말 생각도 못했거든요. 근데 이 홈베이킹이 가능하다는 게 굉장히 신기했고, 또 다양한 요리를 정말 손쉽게 한꺼번에 뚝딱, 네, 할 수 있잖아요. 단시간에. 그래서 정말 이 퀸을 통해서 저도 많은 요리를 알게 되고 할 수 있게 됐고, 또 퀸 미팅을 하면서 소비자분들과 만남과 친분 유지, 또 한국 사람들은 먹으면서 정이 쌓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 저희 이제 바로 위에 스폰서님께서 저를 처음에 이제 컨택하시고 저를 만나러 오시고 할 때 정말 집에 와서 빵 만들어 주신다고 너무 신기했거든요. 정말 뚝딱 만들고, 예, 그런 기억이 나고, 또 제가 처음 12% 갈 때 저희 집에서 이제 퀸미팅 3주를 진행하면서 그 소비자분들께 퀸이랑 인덕션을 이렇게 나가게 해서 이렇게 또 퀸을 갔던, 네, 그런 기억이 나면서요. 네, 예, 인덕션 레인지 또한 어때요? 되게 빨리 빨리 조리가 되고 안전하고, 그래서 저희 아이들도 어느 정도 크니까 뭐 가벼운 요리, 뭐 라면 끓여 먹는 거라든지 계란 후라이 뭐 이런 간단 요리는 이게 주변이 뜨겁지 않기 때문에 되게, 예, 아이들도 할 수 있거든요. 또 여름에도 너무 좋죠. 이게 뜨겁지 않기 때문에 여름에도 요리, 그리고 뭐 예약 기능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뭐 요거트나 구운 계란 이런 거 오래 걸리는 것도 딱 세팅해놓고 자고 일어나면 딱 완성될 수 있게 뚝딱 완성되는 거 이런 거 너무 좋고, 제가 요리 사진을 좀 넣으려고 했는데 넣지는 못했거든요. 정말 그런 요리 있잖아요. 뭐 호두파이라든지, 네, 이런 것도 정말 어떻게 이거를 그냥 사 먹을 생각만 했지, 네, 만들 걸 못했는데 이런 것도 가능하다는 거, 뭐 케이크라든지, 네, 아이들 좋아하는 치킨, 뭐 여러 가지 막 이런 막 다양한 요리 다들 너무 잘하시겠지만 이런 걸 할 수 있어서 네, 너무 제가 좋아하는 <laughs> 제품으로 했고요. 그 다음은 네, 뉴트리키즈 비타민 무기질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아이가 셋인데 저희 아이들 정말 어릴 때부터 굉장히 오랫동안 지금 꾸준히 먹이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 비타민 무기질뿐만 아니라 이제 뭐 유산균과 오메가 젤리, 그리고 이제 칼슘이 지금 그 예전에 그 초코 캐러멜 그 칼슘이 있었는데 지금 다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다시 그냥 칼디로 아직 삼키는 게 안 되기 때문에 뭐 그런 거를 꾸준히 먹이면서 뭐라고 할까? 잔병치레라든지 감기가 그래도 정말 덜 걸리고 또 감기에 걸리더라도 빨리 낫더라고요. 네, 그래서 면역력이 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정말 이것도 바뀌었는데 하나로 통, 이렇게 예전엔 두 통이었는데 이게 바뀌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간편하게 먹을 수 있게. 또 13가지 비타민, 5가지 무기질, 또 28가지 식물 농축물이 있기 때문에 네, 정말 아이들 야채나 이런 거 잘, 네, 좋아하지 않는데 이렇게 먹이면서 네, 보충할 수 있고 해서 요 뉴트리키즈 제품이 있고요. 그 다음은 네, 네, 빼놓을 수 없습니다. 네, 암웨이 치약. 네, 너무 좋아요. 네, 치약이 정말 전 세계 56개국 판매 1위거든요. 이게 이제 2021년 글로벌 암웨이 제품 중 판매 수량 기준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도 이제 암웨이 치약 쓰면서 잇몸에 피가 나지 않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제 이제 친구 중에 뭐 남편이 시린이 치약을 쓰는데 비싸잖아요. 근데 이제 암웨이 치약으로 바꿨거든요. 이가 시리지 않고 또 가성비 대비 더 좋죠. 그리고 또 소비자 중에 치약만 쓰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가지고 또 제품을 늘리고 싶어서 오늘은 칫솔도 같이 써보세요 하고 이제 이렇게 좀 드리기도 했는데 정말 이게 어때요? 이 르미나트 포뮬라가 그 에나멜층을 손상시키지 않고 그 프라그를 부드럽게 제거해서 충치 예방도 해주고 또 이게 아이들도 어릴 때부터 썼는데 많이 맵거나 이러지 않아요. 네. 그리고 되게 이를 희게 유지하고 네, 청량감도 느낄 수 있고 네, 치약은 뭐 말이 필요 없는 그런 제품이죠. 너무 좋습니다. 양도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치약 그리고 이제 네, 샴푸랑 이것도 이제 묶었습니다. 샴푸 이게 10가지보다 좀 더 많아지는데요. 저는 이게 같이 뭐 샴푸랑 이제 트리트먼트를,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 트리트먼트 말고 뭐죠? 네, 컨디셔너를 썼는데 이 트리트먼트가 나오고 나서부터 이제 또 트리트먼트를, 이게 너무 좋아요. 두피까지 영향을 주면서 두피까지 쿨링감, 두피랑 모발까지 다 이렇게 네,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또 저희 사춘기 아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트리트먼트.
사용하면서.
네. 그래서 이 샴푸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건 수분 샴푸인데 이거 한 가지만 쓰는 게 아니라 또 아이들은 지금 사춘기라서 그 anti dandruff 샴푸 있잖아요. 비듬 샴푸 그것도 같이 쓰고 또 신랑은 anti hair fall 탈모 샴푸 이렇게 저희는 세 가지 같이 쓰고 있는데 그러니까 계속 암웨이 샴푸만 쓸 때는 몰라요. 근데 어떻게 하다가 이제 다른 타사 샴푸로 머리를 감았는데 완전 차이가 확 느껴지더라고요. 머릿결이. 네. 정말 암웨이 샴푸는 부드럽고 또 향도 좋고 저희 딸이 계속 쓰는데 친구들이 너 어떤 제품 쓰는데 이렇게 머리 향이 좋냐고 이렇게 물어봤다고. 네. 그래서 이제 요런 네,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또 다음 제품은 요건 이제 이 엑토힐 시카 SOS 밤은 저희 딸이 이제 추천한 제품이에요. 지금 이제 6학년이다 보니까 친구들과 이제 사춘기 시작하면서 아이들 얼굴에 뭐 여드름이라든지 이런 게 뾰루지가 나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저희 딸 말로는 이렇게 조금만 나도 되게 지금 피부에 신경을 쓰는데 이걸 바르면 엄마 3일 만에 싹 사라져 없어져 이러면서 굉장히 이거 네, 좋아해요. 네, 이게 민감 피부 이렇게 네, 손상 피부 개선에 도움을 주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저희 딸의 그거를 네, 듣고 올렸고, enzyme 파우더는 같이 쓰고 있거든요. 네, 클렌징 이거랑 무스 클렌저도 쓰는데 지금 사진은 enzyme 파우더만 했어요. 네, 요것도 같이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적은 양으로도 거품이 되게 풍성하게 잘 나면서 이게 각질 케어까지 같이 되고 그래서 너무 좋고요. 잠시만요. 네. 그리고 그 무스 클렌저는 이것도 이제 같이 쓰는데 그러니까 거품을 따로 낼 필요가 없잖아요. 한 번만 딱 펌핑해가지고 네, 바로 사용하기 때문에 아이들도 되게 사용하기 좋은 네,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네네. 네, 좀 떨리네요. 혼자 얘기하는데. 네. 그리고 또 네, 빼놓을 수 없는 네, 이스프링 정수기입니다. 지금 정수기 쓴 지가 저도 꽤 됐는데 뭐 아직까지 큰 고장 없이 잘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그냥 뭐라고 하나요? 그냥 마시는 것만 용도로 쓰는 게 아니라 저희 어때요? 야채 과일 다 씻고 또 쌀 씻고 이제 요리할 때 다 쓰이잖아요. 국 끓이고 또 이제 저희 파트너 같은 경우는 김치를 담그는 분이 계신데 이게 원래 거의 1년인데 뭐 10개월 만에 이렇게 또 교체를 하기도 한다는데, 그래서 요거는 정말 이런 유해 성분은 거르고 미네랄을 지켜주는 그런 압축 카본 필터가 있죠. 압축 카본 필터. 그래서 이렇게 밖에서 식당이나 이런 데 있는 정수기 물을 마셨을 때, 네, 확실히 네, 좀 되게 안 좋아서 못 먹을 좀, 예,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물맛이 너무 아니어가지고. 근데 이제 저희 거는 믿고 먹을 수 있는 뭐 140가지 이상의 유해 성분도 네, 감소해줬고, 여기 이제 그 무선 이 coupled technology라는 거는 이제 저희 물과 전기가 같이 공존하는데 그 정수기 안전을 위해서 그 무선으로 전력을 공급하는 그런 기술력이 탑재돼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뭐 스마트 디바이스, 무선 충전 기술 등 다양한 영역에서 활용되고 있는 건데 저희 이스프링에서 이게 기술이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그 무선 UV 램프가 있어서 바이러스 박테리아를 99.9% 비활성화하는, 네. 그래서 이 자외선은 화학물질을 사용하지 않고 그 물속 미생물들을 처리하기 위한 되게 탁월한 수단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식수부터 세척수까지 되게 직속,
Recording in progress.
아, 이거 확인 누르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정수된 물은 식수뿐만 아니라 과일이나 야채 씻을 때, 요리할 때 다 생활 전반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요 또 스마트 칩이 있잖아요. 이게 365일 24시간 관리해주기 때문에 이제 필터 교체 언제 해야 되는지 그거 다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NSF 4가지 항목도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NSF라는 거는 지금 공공보건 규격을 작성하고 이에 대한 제3자 시험 인증으로 제공하는 기관인데, 1996년에 세계보건기구 WHO의 협력센터가 되어서 실내 환경, 공기, 물, 식품 안전 분야의 다양한 공동 연구에 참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NSF의 가정용 정수기 테스트는 재질, 구조, 정수 성능에 대한 세 가지 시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이걸 다 통과해야지만 인정을 받는 거거든요. 근데 이스프링은 NSF로부터 4가지 항목을 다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분 중에 정수기물 드시고 두통이 사라지셨다는 분도 계셨고요. 또 트림을 너무 많이 했는데 물 드시면서 트림도 많이 없어졌다. 그리고 또 이제 아토피가 있는 아이 때문에 정말 이 정수기 물로 아이를 씻기고 이러면서 호전되고 이런 내용도, 그런 부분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물 너무 중요하잖아요. 네, 저희 몸에 70%가 물인데, 좋은 물. 그래서 정수기 이게 제품 좀 설명도 조금 조금씩 이렇게 제가 <laughs> 넣었거든요. 그리고 25% 라이드 스마트 바이크입니다. 너무 핫한 오늘도 저기 ABC에서 선물 받았거든요. 지난번에 그 다타익선 달성해가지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네, 제 운동을 제가 저를 위해서 한 건데 선물까지 주시니까 그래서 더 열심히 타야 되는데 제 아이디가 달려라 슬기 SG입니다. 네, 그래서 보이다 말다 하는데 좀 더 열심히 탈 수 있도록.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저도 운동하는 거 되게 귀찮아하고 싫어해요. 근데 어쨌든 이게 집 안에 있으니까 정말 365일 24시간 시간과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나 내가 타고 싶을 때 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정말 안전과 안정을 모두 잡은 그런 정말 똑똑한 바이크예요. 이게 이제 150km까지 최대 하중 견딜 수 있고 또 이 바이크 무게는 50kg라서 정말 격렬한 운동도 걱정 없이 층간소음도 덜어주는 그런 저소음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안장도 스프링이랑 다 있어서 충격 흡수 시스템으로 엉덩이 통증이 최소화. 그래도 한참 타다 보면 엉덩이가 좀 아플 수 있는데 그럴 때는 서서 타면 됩니다. 서서 타는 게 더 힘들잖아요. 운동되고. 그리고 이제 저 면적도 많이 차지 않아서 좋고, 이렇게 지금 이 오른쪽이 저희 이제 스폰서분들과 같이 탄 장면을 캡처했는데요.
Recording stopped.
네, 함께 라이딩 앱으로 소통하면서 가상 공간에서 즐기니까 더 재밌죠. 네. 저희 남편도 안 타다가 이제 요새는 더 열심히 같이 타고 있거든요. 네, 가족 모두 다 이용할 수 있잖아요. 아이디 만들어서. 네. 그리고 그 바이크를 타면서 네, <laughs> 저희 연관됩니다. 네, 음료 저희 이제 네, 에센셜 아미노랑 프로틴 어떤데요? 이 아미노가 모르겠어요. 이 막 향이 너무 강해서 싫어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너무 맛있거든요. 이 아미노가 또 이렇게 새콤하면서 또 시원한 물에 여름에는 얼음 띄워가지고 운동하면서 이렇게 마시면 너무 좋고, 요즘에는 이 아미노에다 프로틴을 타서 네, 아미단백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프로틴은 좀 텁텁하고 맛이 없는데 이 아미노에 타서 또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운동 전후로 이 에센셜 아미노는 이제 필수 아미노산 9종을 포함해서 아미노산 10종, 그리고 한 스쿱에 20칼로리밖에 안 돼서 정말 칼로리 걱정 없이 네, 드실 수 있고, 또 프로틴 워터는 더 뭐라고 하나, 더 좋죠. 딱 따서 마시기만 하기 때문에 너무 간편한. 그래서 이 프로틴 워터 한 병당 단백질 20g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유당과 지방을 크게 줄인 고단백 WPI와 또 18종의 아미노산, 또 9가지 파이토 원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한 병에 85칼로리이기 때문에 칼로리 걱정 없이 정말 간편하게 섭취하면서 이렇게 한 병 순삭하는 거는 금방이죠. 그래서 이렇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운동하면 또 이 단백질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 단백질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근력이 정말 자산인데 이걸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좋은 제품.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칼맥인데요. 네, 제가 정말 지금 요즘 꾸준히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눈떨림도 있고 해가지고 이걸 이제 양을 좀 늘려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정량보다는. 그래서 이제 꾸준히 먹어서 이제 눈떨림도 많이 좋아지고, 또 정말 어때요? 정말 이 뼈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 뼈는 정말 평생 동안 생성과 분해를 반복을 하는데, 그래서 이 10대 청소년부터 중장년까지 평생 동안 관리를 해야 할 이 뼈 건강, 이제 이 파트너로, 네, 이렇게 뉴트라이트 칼맥이거든요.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가 있는. 그래서 굴껍질과 그림에도 보이는데요. 아이슬란드 빌두다르 치매의 석회 해조류에서 추출한 칼슘, 그리고 바닷물과 석회암에서 추출한 마그네슘, 또 자연에서 얻은 비타민 D를 골고루 담았어요. 저 이제 소비자 중에 갑상선 암이었다가 이제 완치가 되신 분이 있는데 호르몬제를 계속 드시면서 요 이제 칼슘도 드셔야 되나 봐요. 근데 이제 기존 뭐 이렇게 병원에서 처방해 주는 거는 이제 소화가 잘 안 됐는데 저희 거는 속이 편하다고 네, 그런 얘기를 들었고요. 또 좋은 거는 저희 이제 저도 뭐 더블엑스며 뭐 이런 여러 가지 제품을 먹는데 그래도 뭐라고 하나 더블엑스도 그렇고 뭐 가리나 이런 제품도 그렇고 그 특유의 향이 있어요. 네. 그거를 뭐 예민하게 안 느끼시는 분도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그게 네, 저는 약간 그 향 때문에 조금 먹긴 먹지만 네, 힘들 때도 있는데 칼맥은 어때요? 네, 아무런 무향입니다. <laughs> 향도 없고 그래서 먹을 때 저는 너무 네, 좋거든요. 그래서 이건 온 가족이 다 네, 함께 먹을 수 있는 꼭 필요한 제품이고 지금 여기까지 그리고 요건 이제 네, 섬유유연제입니다. 저는 두 가지 향이 있는데요. 저는 이 알파인이 너무 좋거든요. 거의 이제 정말 이거 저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게 조금씩 넣어도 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거의 막, 네. 저희 이거 또 섬유유연제 좋아하시는 소비자분 한 분도 한 달에 한 통은 쓰시는 것 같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저도 네, 그래서 요거는 어때요? 이 바이오 캐스트 포뮬라라는 게 이제 이 암웨이만의 그 독자 개발 포뮬러거든요. 그래서 이게 암웨이가 인증하는 마크인데 고농축으로 되게 적은 양을 사용해도 되게 충분하고 저희 세제도 그렇고 그렇잖아요. 암웨이 제품이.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고농축이기 때문에 일반 제품 대비 포장재 사용을 줄여가지고 환경 부담도 덜어주죠. 그리고 또 얘가 생분해성이 있고 또 민감한 피부를 자극할 수 있는 잔여물도 남지 않거든요. 또 피부과 테스트도 완료한 거고. 그리고 또 여기 세이퍼 초이스 인증 마크라고 해서 이것도 이제 그 세계적 권위기관인 미국 환경보호국의 전문적인 기준을 충족시키는 제품에만 부여하는 인증을 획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세이퍼 초이스 마크가 부착된 제품은 그 일반 제품 대비 되게 까다롭게 선정한 성분을 사용하면서도 성능이 좋은 제품을 의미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암웨이 어, 세제나 이런 네, 제품에는 요 다 마크가 있죠. 그리고 향도 그 다우땡 그 많이 쓰시죠. 향이 엄청 오래 간다고. 근데 약간 그거는 너무 인공적인 그런 향 같은데 이제 뭐 저희 거는 되게 자연향이라 너무 좋고, 네. 그래서 네, 이 제품도 되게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넣었는데요. <laughs> 네, 이거는 원포원 제품도 다 좋아요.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휴지부터 해서. 근데 이 맛간장 소스는 네, 이거 정말 정말 맛있거든요. 네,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아이들 이제 뭐 간단하게 계란 비빔밥이라든지 또 김치볶음밥 할 때도 이것도 이걸로 간하고 그냥 오므라이스 할 때 또 반찬 만들 때 각종 요리에 정말 저는 잘 쓰고 있거든요. 또 이게 다 국산 재료예요. 여기 들어가는 재료가. 그래서 6가지 국산 재료 그리고 이 안에 이제 그